좋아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이 모든 것은 자유민주주의와 헌법 가치를 위해, 그리고 후손들에게 올바른 나라를 물려주기 위한 길입니다. 저는 국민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저를 믿어주시고 함께 이겨내 주십시오. 언젠가 해야 하고 누군가 해야 한다면 지금 제가 하겠습니다.
대한민국 어르신들, 이 땅의 빛과 소금, 역사를 지켜낸 그 손길 잊지 않으리. 헌법과 자유 그 아래 하나 된 국민, 지금이 바로 우리가 나설 때. 조국을 지켜낸 그 피와 땀의 세대, 어둠의 세력들아 감히 덤비지 마라. 종북의 그림자는 우리 앞에 무너져. 어르신의 목소리 진실로 가득 차. 태극기를 들고 외치는 그 함성, 법치를 짓밟는 자들아 끝은 여기서. 애국의 혼이 살아 숨쉬는 이 땅, 우리가 지킨다. 이건 변하지 않아. 종북 척결, 대한민국을 지켜. 헌법 아래 하나 된 국민의 외침, 어르신들의 피땀이 이 땅을 살려. 자유와 정의로 다시 태어나는 게 눈물의 역사 위에 세운 이 나라. 거짓과 선동 더는 참지 않아. 법치를 짓밟는 자들아 정신 차려라. 우리가 지켜온 땅에 말도 못 드린다. 어르신들의 깃발은 무겁고 뜨거워. 자유와 정의의 길 누구도 못 꺾어. 우리의 싸움은 여기서 끝나지 않아. 종북의 세력은 더 이상 숨지 못하리라.
배고파 죽겠네.
뜨거운 태양 아래 뜨거운 열정으로 역사를 지킨 어르신들 영원한 등불로 분열을 막고 통합으로 나아가 대한민국 자유의 깃발을 휘날리라. 어르신들이 땅의 진정한 영웅. 종북의 어둠은 이제 끝내고 빛을 줘. 헌법과 진실로 다시 세워가자.
태극기.
신나게 오늘 북 한번 잘 부탁합니다.
예, 파이팅!
파이팅!
예, 예.
태극기를 들고 외치는 그
오늘
예. 방송 열심히 해주세요.
기분 어떻습니까?
오늘 기분 좋습니다.
오늘 북이 어떻습니까?
북 좋습니다. 예.
네.
예.
자, 보여주세요.
종북 대한민국을 지켜.
좋습니다.
하나된 국민의 외침, 어르신들의 피땀이 이 땅을 살려 자유와 정의로 다시 태어나는 게 눈물의 역사 위에 세운 이 나라, 거짓과 선동도 참지 않아. 정치를 짓밟는 자들아, 정신 차려라. 우리가 지켜온 땅에 발도 못 들인다. 어르신들의 깃발은 무겁고 뜨거워. 자유와 정의의 길 누구도 못 꺾어. 우리의 싸움은 여기서 끝나지 않아. 종북의 세력은 더 이상 숨지 못하리라. 뜨거운 태양 아래 뜨거운 열정으로 역사를 지킨 어르신들, 영원한 등불로 분열을 막고 통합으로 나아가.
잠시 안내 드릴게요. 앞쪽에 우측에 보시면은 피켓이랑 성조기, 태극기 다 준비되어 있습니다. 하나씩 챙겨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희 앞에 보이시는 대형 태극기랑 그 부부젤라 이런 것도 준비되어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은 앞으로 와서 말씀해 주시면은 하나씩 챙겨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대한민국을 위대하게. 우리는 매일 상황을 보고 있지, 위험하게. 하지만 아스팔트로 나오는 젊은 친구들, 어르신들 모두가 이제는 하나야. Yeah. 겁나는 건 이제 아무것도 없어. 공중파는 그만 보고 아스팔트로 나와. 분열과 분탕충들은 꺼지고 자유를 모르는 빨갱이들 척결하러 가자. Make Korea great again. 다시 한번 뭉치고 싸워보자. Make Korea great again. 우리가 원하는 자유로운 대한민국. Make Korea great again. 다시 한번 대한민국을 위대하게 만들자. 박근혜 탄핵, 윤석열 탄핵, 무슨 이런 나라가 어딨어.
네, 맞네요.
아직도 거짓 선동과 미디어에 세뇌되어 언제까지 밖에서 목소리를 숨길 거야. 남녀 편가르기, 세대별 편가르기, 페미니즘, 출산율 문제, 경제, 안보, 정치, 문화. 대한민국을 위해 모여 이제는 우리가 변화를 만들어야 해. 태극기 들면 극우파 빽빽 거리지 말고 극우파 내 공부나 Make Korea great again. 다시 한번 뭉치고 싸워보자. Make Korea great again. 우리가 원하는 자유로운 대한민국. Make Korea great again. 다시 한번 대한민국을 위대하게 만들자. 심심하면 체포영장, 심심하면 구속영장, 심심하면 탄핵. 도대체 대한민국이 어쩌다 이렇게 된 거야. Make Korea great again. 다시 한번 뭉치고 싸워보자. Make Korea great again. 우리가 원하는 자유로운 대한민국. Make Korea great again. 다시 한번 대한민국을 위대하게 만들자. 제발 기억해.